예, 구형 LB릴이죠. 토나멘트 Z 2500 LBCD 모델입니다. 지금 릴을 돌려보면 릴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거의 아주 소리도 많이 나고요. 지금 거의 안 돌다시피 하네요. 예, 브레이크도 한 번씩 먹질 않네요. 역회전도 안 먹고요. 예. 지금 이런 식으로 스프레이 그리스를 굉장히 많이 뿌려주셨습니다. 지금 이 같은 경우 이 부분은 원이 클러치 부분인데 이 부분은 그리스가 들어가면 사실은 미끄러짐 현상도 생길 수 있고요. 이 스프링 동작이 원활하지 않아지기 때문에 이런 데서는 뿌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지금 안에 지금 보니까요, 기본적으로 그리스가 완전히 다 말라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말라 있는 그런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이 베어링들, 지금 크로스기어 베어링도 지금 염분 때문에 지금 완전히 고착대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베어링도 지금 육안으로 볼 때 지금 부식이 많이 보이거든요. 아마 지금 베어링 쪽이 다 불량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소리도 엄청나게 많이 나죠. 마찬가지고요. 예, 제가 일단 1차 세척은 다 했고요. 지금 이 기어 상태들을 보면 이 산들이 지금 현재 마모가 굉장히 심한 걸 현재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그렇고 안에 여기도 그렇고 피니언 기어도 마찬가지고요. 사용감이 많기 때문에 아마 이런 마모는 현재 좀 많이 진행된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전반적으로 내부 베어링 상태는 다 상태가 안 좋습니다. 지금 안에 크로스기어 안쪽, 바깥쪽, 그리고 안에 메인 센터 베어링부터 해가지고 베어링은 전체적 상태가 좀 다 안 좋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이거 오버홀 작업을 하지 않다 보니까 염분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완전히 다 굳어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이제 라인롤러 베어링도 교환을 했고요. 소리가 이제 나지 않습니다. 약간의 진동은 있습니다. 그건 제가 안에 아까 중에 기어들 마모를 제가 일단 부싱을 가지고 조금 완충을 시켜 놨는데, 그래도 워낙 기어 자체가 마모가 많기 때문에 100% 잡지는 지금 잡을 수는 없고요. 한 70, 80% 이상은 이제 진동이라든가 이런 떨림을 제가 대충 다 잡아놨습니다. 베어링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총 6개가 이렇게 교환되어 있습니다. 크로스기어 쪽 2개 하고요. 좌측 우측 핸들 베어링, 라인롤러 베어링, 크로스기어.